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저는 혁, 아, 죄송합니다. 이제 자꾸 총각 때 만났거든요.
네네.
그래서 어, 장혁 씨한테는 오자마자 인사한 게 술을 알려줘서 정말 미안하다 그러고 먼저 인, 인사를 했어요. 화산고 때 너무 힘들어갖고 촬영 끝날 때마다 우리 혁이 씨 데리고 제가 괜히 인생담 들려준다 그러고 회포 풀자 그랬던데 술을 알려줘서 미안하다고 하면서도 너무 만나고 싶었던 배우여서 좋았고요. 그리고 캐스팅 과정에서도 아, 혁이가 됐으면 혁이가 됐으면 진짜 그러고 있었어요. 다른 배우들보다는 그래도 이 열정 배우를 만나는 게 정말 제 솔직한 심정이고 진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호흡이요. 어, 처음에 만났던 화산고 때 장혁이라는 배우는 열정만 갖고 있는 배우였는데 지금의 이 뷰티풀 마인드의 이영호라는 장혁은 그릇이 굉장히 커져 있습니다. 그래서 멋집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이렇게 혁이 촬영할 때 이렇게 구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월화의 장혁의 연기를 기대해도 좋을 정도로 저는 이제 어차피 우리 혁이 씨 서포트거든요. 그래서 잘 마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장혁 씨 화답해 주세요. 선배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예전에 화산고 때 만났을 때 그 형님이랑 지금 만났을 때 형님의 느낌은 그 남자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었고, 그게 말초적이고 마초적인 남자의 이미지보다 선이 굉장히 분명하고, 그리고 그 주관을 향해서 굉장한 힘을 가지고 앞으로 곧게 나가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당시에 아, 배우라는 직업을 선택했을 때 참 매력이 있는 거구나. 그런 선배들을 만나는 게 지금 조금씩 조금씩 배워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을 좀 많이 줬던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십오 년에서 육 년이 흐르고 난 다음에 다시 이 드라마에서 만났을 때, 아, 거기에 굉장히 담백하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좀 많이 이제 또, 어, 그런, 그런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또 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풍성하시고 또 많은 부분에 대해서 설명도 해주시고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실천을 하시고 그리고 그 느낌을 정확하게 집중해서 전달해 주신다는 느낌이 어, 뭔가 또 배울 수 있는 여지에 대한 것들과 그리고 또 앞에 먼저 나가셨던 선배분을 또 따라간다라는 거에 대한 어떤 신뢰와 그런 것들이 캐릭터도 그렇고 실제 현장에서도 많은 부분에 대해서 좀 도움이 되고 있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